자, 오늘 1부의 마지막 발표팀이 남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표해 주실 회사는 한에듀테크입니다. 대표님께서는 무대로 등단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일환 대표님께서 진행을 해 주실 거고요. 네, 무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1부 마지막 발표해 주실 한에듀테크는 HSK, IBT, 한국어 능력 시험 등 한중간 취업 교육 사업을 운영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그럼 준비되셨으면 발표 부탁드리겠습니다.
한에듀테크는 자격시험인 HSK IBT와 OK테스트를 주축으로 한중간 한아세안 국가에 진출한 한국 시사기업과 국내에서 해외 비즈니스를 하고 있는 기업들에 대해 국내 청년들과 외국 청년 취업자들에 대한 자격증 취득은 물론 취업교육 사업의 목표를 두고 설립한 회사로서 글로벌 시대에 맞는 글로벌한 인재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내용은 첫 번째는 HSK IBT 즉 인터넷으로 보는 중국 한어 소통고시입니다. 올해는 우선 서울 지역, 인천 지역, 수도권 지역 내의 HSK IBT 고사장을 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 응시자들의 고득점 취득 도모를 위하여 응시 전 실제 기출문제를 모의고사 서비스를 9월 말부터 진행합니다. 두 번째는 OK테스트 직업한국어 능력 시험이고 한국 기업에 취업하기를 희망하는 외국인의 한국어 능력을 정확하게 평가할 수 있는 시험으로서 중국 국제 직업 한국어 자격증으로 승인되어 한국어로서는 유일하게 국가 자격증으로 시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중국을 시작으로 베트남, 인도 그리고 그 이외의 아세안 국가들을 OK테스트를 통해 글로벌 시장 진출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더불어 한국어에 능통한 글로벌 인재들과 실무에 강한 인재를 양성하기 위하여 유학생들과 구직하고픈 외국인 대상으로 OK테스트 교육센터 운영과 웹과 모바일 온라인 콘텐츠 제공 및 교육 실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에듀테크 대표이사 맡고 있는 한일환입니다. 앞에 부분에서 좀 말씀을 핵심적인 내용들이 있어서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많이 스킵을 하고 시간이 없는 관계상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한류 너무 많이 익숙하시죠, 이제는. 그래서 여러분 보시다시피 우리가 이제 K-팝, K-드라마, K 콘텐츠들 다양한 여러 가지 패션, 뷰티 이런 쪽으로 해서 많은 인프라가 깔리고 있어서 상당히 우리가 이런 식으로 신성장 동력에 많은 도움을 많이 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새 여러분 방탄소년단, 아니 BTS 잘 아시죠? 올해 들어 아주 역력히 아주 대단히 폭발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방탄소년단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로 이제 노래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외국인들이 한국어로 노래를 또 이제 부르고 있기 때문에, 따라 부르고 있기 때문에 상당한 이 역시 아마 지금 시장의 100배 이상의 폭발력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더 앞으로 향후 10년, 20년 이상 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여튼 여러 가지 지금 한류 스타들이 다 여러 분야, 각 분야 드라마나 영화, 가요계 이렇게 많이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많이 소식을 들어서 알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요새 문화훈장까지 받는 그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저희가 지금 하고자 하는 그 주요 비즈니스는 한국어 학습을 위한 한류 미디어 콘텐츠 포털 서비스입니다. 그 이전에 저희가 물론 HSK 한국어 등 이런 인프라가 당연히 갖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한국어에 대한 좀 더 세계적인 월드와이드 접근하는 방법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콘텐츠들을 이게 우리가 팝, 여러 가지 이제 웹툰, 드라마 등 이런 식으로 여러 콘텐츠들을 많이 해서 그 배경을 해서 이런 결국은 교육 학습적으로 이끌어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프라, 현재 인프라는요, 한국어 관련 학과가 중국이 220여 개 정도 되는데, 태국 같은 경우에 고등학교에 150개 정도 개설이 되고 있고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220개가 아니라 한 270여 개 지금 자꾸 늘어나고 있고요. 일본어과는 좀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그리고 물론 이제 베트남, 태국 등 아시아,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등 많이 증가가 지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우리 해외 진출 기업들이 역시 되게 중요한데, 중국은 25,000개 정도 기업이 돼서 100만 명 정도 이상 고용을 하고 있고요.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7만 명. 역시 한국어를 잘해야 되는 이유는 결국 취업의 목적이 더 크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그 배경이 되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한국어 시험 응시자들이 상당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100배 이상 늘어나고 있고요. 앞으로 또 100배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이제 포털 사이트 한류온.com을 이제 내년 하반기에 서비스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게 <clears throat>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한 어떤 세계의 한류의 어떤 기준을 설정을 해주고자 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대한 관심 이해도와 그다음에 한국어 교육을 제공하고, 그리고 이제 결국은 뭐냐면 구인 이런 관련된 게 아예 결국 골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한국어를 배우면 각 지역에 한 2배에서 5배 정도 월급을 많이 받는 것입니다. 사실 러시아에서도 월급이 일반 직원들 대졸 50만 원 정도 되는데 한국어를 하면 또 2배, 3배, 그다음 미얀마 한 3배, 4배, 그리고 베트남, 지금 여러분이 보시기에 베트남 같은 경우에는 보통 30만 원 정도의 형성이 되고 있는데 한국어를 하면 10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옛날 여러분 생각하기에 외국어 우리가 배웠을 때 영어 하면 그렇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 현상이 각국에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이제 그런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우리가 한류온닷컴이라는, 저희는 이제 사실 그런 컨텐츠나 여러 가지 기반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잘 중재하는 역할의 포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하는 거고, 저희 핵심 같은 경우에는 한국어 시험, 모바일 시험 서비스도 하고요. 스마트 러닝 관련된 거 이런 걸 핵심으로 가져가면서 구인구직 자동 연계 서비스도 있고, 이제 그래서 이제 미디어 컨텐츠는 제 다양한 아까 얘기했던 K 시리즈의 이런 컨텐츠들을 여기 올려서 서로 비즈니스가 되게 한다는 것이죠. 저희 회사의 수익 전망을 좀 그려보고 있는데요. 일단 사업 부분이 HSK, 오케테스트의 중국 사업 부분, 그리고 한류온닷컴에 대한 앞으로 컨텐츠, 이거 이제 동영상 기반으로 이제 미디어 서비스를 하기 때문에 하여튼 수익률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 측면도 좀 보고 있고요. 그래서 그 중국어와 한국어 교육 두 개의 기반으로 해서 현재와 미래의 한류온닷컴을 진보적으로 끌고 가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과 서비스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모바일 단말기 기반 서비스를 하고요. 교육용 미디어 콘텐츠 플랫폼 서비스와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 언어 사용자별로 서비스를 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것, 여러분들 자신 있게 말씀드릴 거는 제가 이제 2001년도에 코스닥 등록을 한번 한 경험이 있고요. 그 주요 투자자들한테 그 회수를 했던 경험이 있습니다. 무한기술, 동화창투 이런 등 해서 투자금을 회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그 독점적인 지위 상황도 있고요. 이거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상황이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증권 발행 조건 같은 경우에는 그 3자 배정을 좀 진행을 하고 있고, 지금 이제 중국에서도 지금 한 500만 RMB 정도 좀 투자 협의가 좀 이루어지고 있고, 국내에서도 한 3, 4억 정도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이제 3자 배정식으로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뭐 좀 코넥스라는 게 좀 요새 핫한 거로 올라와 있는데, 내년에 좀 코넥스가 좀 좋은 조건이 좋은 것으로 정책이 바뀐다면 저희는 이런 시스템을 택해서 현재는 KSM에 좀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특례 상장 요건이 현재 충족이 되어 있는 저희 회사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투자자들한테 많은 그런 이건 인증한 결과를 보여드리고 있고요. 가장 이게 좀 핫한 그 중국에서 국가 자격증으로 운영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뭐 저희가 이제 좀 뭐 말씀드렸는데, 저는 이제 그 투자하신 분들에 대한 그 앞으로의 그런 사실 이제 목숨 걸고 한다는 게 저의 철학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게 제일 먼저 코스닥 회사 상장시킬 때도 그게 되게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좀 신장이 그때 좀 늘어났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exit해서 결국 다시 중국에다가 많은 투자를 하고 다시 이제 리턴해서 다시 여러분들 앞에 다시 섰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심사위원님 질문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발표 잘 들었습니다. 스마일게이트 인베스트먼트 강정훈입니다.
기본적으로 그 어학 능력 시험을 기반으로 고객을 좀 유치를 해서 그걸 발판 삼아서 한류온닷컴이라는 좀 넓은 플랫폼 사업을 하시려는 걸로 들었는데요. 기본적으로 한국어 능력 시험이나 이제 중국어 능력 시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실무에 필요한 실무자 위주의 어떤 수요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그런 테스트 사업을 통해서 고객을 좀 유입해서 우리 실제로 하고 싶어 하시는 그런 플랫폼 사업을 키우기에는 약간은 좀 이렇게 동력이 부족하지 않은가 싶어요. 그래서 별도로 좀 어떤 그 한류 컨텐츠, 교육 컨텐츠를 고객에게 도달하기 위한 좀 추가적인 전략이 있으신지 그걸 좀 질문드리고 싶습니다.
네. <clears throat> 결국은 이제 그 언어를 그 안에서 이제 이 안에서 놀게 해야 되는데, 저희가 이제 목표하는 거는 결국 아까 얘기했듯이 유튜브 그런 식의 미디어 동영상 이런 식으로 매개체를 엮어주고요. 그리고 사실은 뭐가 뭔지도 모르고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게 표준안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플랫폼에 그 표준안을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 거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에 의해서 언제 어디서든지 내가 셀프 테스트를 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지금 환경을 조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인 자격증은 이제 오프라인 스마트폰 내 걸 가져와서 오프라인 장소에서 와이파이로 잡아서 이제 그거를 시험을 보는 겁니다. 지금 HSK IBT 같은 경우에도 그렇게 하고, 이제 물론 PC 기반으로 하고 있지만 그걸 저희는 이제 그런 방식대로 운영을 하고요. 결국은 유튜브와 비슷한 어떤 상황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인증은 결국은 마지막 한국어 잘하는 것까지 목표를 가질 수 있도록, 그리고 아니어도 그냥 입문하는 입문자들한테 정도까지만 테스트가 가능하도록도 지금 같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심플로우를 통해서 들어온 질문 역시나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비즈니스 모델이 정치적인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예로는 사드 문제도 있겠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질문이 들어왔습니다.
이 문제는 <clears throat> 중국 유학생이 줄었을 것 같습니까? 안 줄었습니다. 교육은 오래 간다는 것입니다. 뿌리가. 그리고 이미 한번 결정해서 내렸기 때문에 변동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중국 내에서도 공부할 때 한국어 공부냐 일본어 공부냐 영어 공부냐 할 때 그래도 그냥 제가 사드 분위기를 읽었을 때는 그 상황이 그 당시에 그랬고요. 그런 건 별로 영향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 분야에 대해서는.
네. 자, 혹시 더 질문은 하나만 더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주시죠. 오케이테스트의 중국 내 인지도 그리고 향후 시장 전망은 어떻게 보십니까?
현재 그 200여 개 대학에 이제 오케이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다 이제 공문이 나가서 포스터도 나가고 저 그런 맥을 갖고 있는데요. 결국 뭐냐면 골은 취업입니다. 취업. 저희가 SK 하이닉스 반도체 같은 경우와 뭐 포스코, 삼성 이런 등등 회사들이 저희 회사 직원들이 시험을 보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무구시에 500명 정도가 매년 시험을 보고 있는데 이게 왜 좋으냐면 직원들이 한국어가 됨으로써 엔지니어들이 빈번하게 왕래를 하거든요. 여기 이천 공장, 청주 공장에서 두세 달이 멀다 하고 왕래할 때 중간에 그 친구들이 기본 업무를 하면서 통역도 해주면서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엔지니어들이 중국어를 한다는 거, 영어 한다는 거 거의 1%밖에 확률이 안 됩니다. 그래서 업무에 상당한 도움이 되고 직원들도 전 직원, 거의 SK 하이닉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1,800명에서 2,000명 되는데 절반, 1,000명 정도가 교육을 받는다고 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시간 관계상 질의응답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1부 마지막 발표해 주신 한에듀테크 한일환 대표님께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